그래서 1번 미부터 3번 플랫까지만 쓸 건데 라까지 갈 거예요.
네. 네. 이렇게요.
끝났을까요? 그렇지.
에?
어? 일부러 그러는 거지 지금.
아, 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
<laughs> 거의 춤추는데 지금. 팝핀인데 거의. 제가 항상 이야기했던 게 다른 손 떼지 말라 했죠.
네. 음.
<laughs> 네, 뭐 어쩔 건데 이거 서로 어쩔 건데.
네, 했어요.
아 제발 계속 타이밍이 안 맞는데. 얘 둠칫둠칫이 아니고 멈칫멈칫인데 지금. <laughs> 2번.
음.
2번 우리 메이저 스케일 했었죠.
네.
그 손 모양 그대로. 어? <laughs>
네.
아니 그걸로 안 했잖아요. 우리 새끼손가락 잡는 걸로 했잖아.
이렇게요?
아니 안 되겠네.
아니,
쌤 빨리 둠칫둠칫 정독하고 와요 빨리. 하면서 맨날 플랫 나인 잡았던 거 생각 안 나요 지금. 내려오면서.
이렇게 해서 플랫 나인에서 틀렸다, 맞다. 아, 이제 기억났어요.
와, 숨 넘어갈 뻔했다. <laughs> 솔에서 도까지 갈 거야.
빰, 빰.
아니 다시. 어? <laughs>
오케이, 오케이. 몇 번까지 해요?
그러니까 몇 번가 몇 개 있냐고 박스가
<laughs> 다섯 개, 다섯 개요? 오늘 다섯 개 다 해요?
보고.
네.
다음은 3번 라부터 레까지 갈 거예요.
네.
그렇죠.
응? 끝! <laughs> 레까지.
아니야. 한 옥타브 높으라. 아, 순간 다 망했다. 방심했다. 4번을 가볼게요.
네.
C부터, 그러니까 B부터
네.
파까지 가요.
여기시요.
네, 네.
맞아요?
그렇죠. 그렇죠. 아니죠. 마지막.
5번도 해요.
합시다. 지금 잘 나가고 잘 외우고 있네. 5. 어?